근데
아, 여러분 이게 훔무스라고 하는 건데, 음, 이집트나 요르단, 뭐 시리아 이런 데서 되게 매일 밥처럼 그냥 어, 되게 뭐라 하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김치처럼 매일매일 먹는 거예요.
주식.
음.
오이씨. 지금 이동현 팀원을 기다리는 도중에 코엑스 바로 앞에 있는 다 또 까먹었어. 뭐 홈무스?
훔무스.
훔무스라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훔무스라고.
그래서 정하영 팀원이 유학 시절 중에 먹었던 그 추억의 맛을 저한테 소개시켜 주고자 저를 데리고 왔는데 별풍선 오백 개요. 감사합니다. 별풍선 많이 많이 터뜨려 주시고요.
네.
언제나 함께하는 전전긍긍 KEPCO 넘버원 채널, KEPCO 넘버원 채널 전전긍긍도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
KEPCO
어, 감사합니다. 말을
아, 왜 이름이 전전긍긍이냐면요.
음.
왜 이름이 전전긍긍이냐면
여러분 요즘 너무 많이 힘드시죠?
네, 전전긍긍하지 마세요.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전기 전자 긍정적인 긍자 전기를 긍정적으로 사랑해서 한국전력에 취직하세요.
뭐라는 거야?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야, 이거 재밌다 이거. 다 먹으면 함두릴라라는 거래요.
알함두릴라.
알함두릴라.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따라해볼까요? 알함두릴라. <laughs> 이거 재밌다 이거.
국민과 소통하는 프렌들리 KEPCO 전전긍긍이었습니다.
안녕.